예수님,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왕이 되어 주소서. 그 어떤 것도, 그 누구도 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왕이 되어 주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왕을 세워달라고 주장하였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유일한 왕이신데 하나님이 왕되심을 싫어하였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번번이 하나님을 왕으로 섬긴다고 하면서도 우상을 섬기고 음란과 욕심과 쾌락을 왕으로 겸하여 섬겼습니다. 그 결과 주권을 잃어버리고 이방 나라에게 노략과 지배를 당하며 괴로움을 겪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오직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십니다. 나의 왕, 나의 예수님, 오직 예수님만을 영원토록 왕으로 모시며 살게 하소서. 사무엘상 팔 장 칠 절 십팔 절 말씀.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을 왕으로 섬기기 때문에 기도의 응답이 막혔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응답의 문이 막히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예수님 외에 다른 왕을 섬김으로 인해서 내 손으로 기도의 문을 막지 않게 하소서. 오직 예수님만을 왕으로 모시고 기도하여서 항상 구하고 응답받게 하소서. 에덴에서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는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범한 죄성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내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죄의 근원을 불살라 주소서. 예수님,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왕이 되어 주소서.